안녕하세요, 혀크민입니다. 12월 12일 오전 10시부로 알터랙 전장과 전쟁노래 협곡이라는 전장이 열리게 되었는데요. 현재 많은 분들이 알터랙 전장을 돌고 계신데 엄청나게 돌고 계세요. 제가 알방을 처음 가보시는 초보자 분들을 위해서 가이드 영상을 하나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알터랙 전장을 가야 하는 이유가 뭔가? 왜 남들이 그렇게 미친듯이 연차까지 써가면서 알터랙 전장을 도냐 이 말이죠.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스톤파이크 평판을 올리게 돼가지고 살 수 있는 각종 템들, 뭐 탈 것들, 뭐 무기, 장신구, 보조장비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명예 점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알터랙 전장을 미친듯이 돌고 있는 거고, 살 수 있는 곳은 여기 병참장교 있는데 이따가 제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위치 같은 거. 이 스톤파이크 병참장교 보니까 이렇게 템들을 팔죠?
제 도움이 필요한가요?
이게 여러 가지를 팝니다. 그래서 이 템들을 사기 위해서 또한 명예 점수를 올리기 위해서 알터랙 전장을 돌고 있는 것 같아요.
다시 만날 때까지.
자, 입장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방법입니다. 전장에 어떻게 갈 수 있는지 알터랙 전장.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어디와 있냐면 알터랙 산맥입니다. 알터랙 산맥이 어디냐면 동부왕국에서 이 위쪽에 보시면은 알터랙 산맥이라고 있어요. 눌러보시면은 위치가 이렇고요. 감이 빨리 안 오시는 분은 여기 사우시어 힐스브레드 구릉지 누르면은 이쪽쯤에 위치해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오게 되면은 동굴이 하나 있는데요. 동굴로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쪽에서 입장을 할 수가 있어요. 각종 퀘스트들도 있고요. 퀘스트는 후반부에 따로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입장을 이쪽으로 쭉 들어가시면은 빨간색 인스가 있는데요. 빨간색 인스. 여기에 직접 들어가주면 됩니다. 그냥 끝이에요. 들어가면 바로 이렇게 뜨죠. 이런 입장 방법이 있고요. 자, 그 다음 입장 방법으로는 각 대도시의 군사지구 같은 곳에 있는 전투 모병관, 여기 이제 아이언포지고요. 아이언포지 기준으로는 이곳에 위치가 있는데요. 여기 오시면은 여기 이제 전투 모병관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말을 걸어가지고 전장에 입장하고 싶습니다. 빠른 입장, 개인 전장 신청 이라고 시작이 되는데, 보통 알아두셔야 될 거 꿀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 저녁이나 오후 시간대 되면은 이 클릭하기가 힘듭니다. 지금처럼 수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나 알려드리면은 매크로와 상호작용키를 이용한 방법이 있는데요. 매크로를 이용해서 일단 대상 잡는 거, 이거 모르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슬래시 대상에서 글로드롬이라고 하나 매크로를 설정을 하세요. 이름 아무거나 해갖고 그 다음에 이렇게 대상 슬래시 대상 글로드롬입니다. 이름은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서 이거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쪽으로 옮겨놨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걸 눌러볼까요? 누르면 위에 잡히죠. 근데 말은 걸어지지가 않아. 이 말 거는 거는 상호작용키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 바로 설명 들어갑니다. ESC 눌러서 단축키 들어갑니다. 목표 선택 단축키 눌러주시고요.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있어요.
대상과 상호작용, 여기 보이시나요? 대상과 상호작용에서 키를 하나 설정해 주시고요. 임의로 확인을 누른 다음에 그럼 이제 다 된 겁니다. 글로드룸을 선택해서 상호작용 키를 누른다. 말이 걸어지죠?
반가워요.
클릭 안 해도 말이 걸어집니다. 여기서 입장을 하시면 좀 빠르게, 사람들 많을 때 이거 찍느냐고 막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왜 안 찍히냐, 나는 왜 이렇게 이게 손이 바본가, 이게 왜 안 돼, 이러지 마시고 상호작용 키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찾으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조심해서 가요.
자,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은 이렇게 위치에 돼 있고 못 나가게 이렇게 막혀져 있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은 1분 전, 뭐 나중에 30초 전 이러고 문이 열리게 되고 시작이 되게 되는데, 승리 조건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조건은 적의 수장을 처치하게 되면은 게임은 끝나고 이기게 됩니다. 반대의 경우 호드가 먼저 적의 수장, 우리 수장을 먼저 따게 되면은 게임은 끝나고 역시 패배하게 되고 끝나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기본적인 룰이고요. 일단 용어를 알려드려야 되는데, 하나 이제 두 가지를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되는데, 룰방하고 토방이라는 개념인데요. 룰방이 뭐냐면, 자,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시작하고 나서 적의 수장이 있는 곳, 여기 끝에 있죠. 그 수장이 있는 곳까지 계속 달리는 거예요. 달리는 거고, 그 반대의 경우가 이제 토방이라는 건데, 토방은 이 룰방이 맨 처음에 적의 수장을 따갖고 게임을 끝내려고 다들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그러니까 룰방으로 가기를 다들 원하세요. 토방으로 가는 거를 원하는 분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토방은 말 그대로 토 나오는 방, 내가 만나기 싫은 방, 탈주하고 싶은 방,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처음에 시작하면은 이렇게 미친듯이 막 달려간단 말이야. 이게 룰방이에요, 일단. 그러니까 이게 룰방에서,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다 룰방을 원해. 룰방은 그냥 수장만 따고 빨리빨리 게임 끝내고 지던 이기던 다음 판을 빨리 하고 싶은 거, 이게 이제 다들 원하는 속마음입니다. 하지만 이 룰방이 실패할 경우에 토방으로 가게 되고요. 그렇게 됐을 때 토 나오는 방, 짜증난다, 아씨 나 탈주할까? 이런 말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그냥 달려가고 있어. 싸우지 않고 이 무대, 우리 부대하고 그냥 이렇게 맞붙는 게 아니라 얘네들도 이제 바쁘거든. 바로 적 수장, 우리 수장한테 달리는 거고, 우리도 그냥 무시하고 반대편에서 이렇게 달려가는 겁니다. 자, 중요한 지형 명칭 좀 살펴보고 갈게요. 얼라이언스나 호드나 처음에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은 4개의 탑과 3개의 무덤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얼라이언스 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탑입니다. 얼라이언스 쪽은 참호라고 부르는데 위에부터 볼게요. 북부 던 발다르 참호, 남부 던 발다르 참호, 그리고 얼음 날개 참호, 돌심장 참호가 있고요. 무덤으로서 스톤파이크 보급 기지, 스톤파이크 무덤, 돌심장 무덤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호드 쪽 살펴보면요. 마찬가지로 4개의 탑이죠. 얼음피 보초탑, 거점 보초탑, 서부 서리늑대 보초탑, 동부 서리늑대 보초탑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무덤으로서는 얼음피 무덤, 서리늑대 무덤, 서리늑대 구호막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중립 무덤이 하나 있는데요. 눈사태 무덤이 존재하네요. 자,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로 안에 있는 줄임말들은 좀 숙지해 두시는 게 원활한 플레이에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다섯 번째로 알아두어야 할 알방에서의 기본 상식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로 탑과 무덤의 점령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덤과 탑에 있는 그 깃발을 클릭하게 되면은 10초가 지나게 되면요, 점령이 가능하게 되는데, 방식은 예를 들어서 호드 무덤, 즉 빨간색인 무덤을 점령을 했다 이 말이죠. 그랬을 때 10초가 지나게 되면은 반은 파란색, 반은 흰색인 상태로 변하게 됩니다. 얼라이언스 기준입니다. 5분이 지나게 되면은 완전히 우리 것으로 색깔이 변하게 돼요. 호드는 마찬가지로 빨간색, 얼라는 파란색으로 색깔이 완전히 바뀐다는 말이죠. 자, 두 번째로 수장과 지휘관의 수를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각 진영의 수장 옆에는 작전사령관이 4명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즉 호드도 그 수장 드렉타르 옆에 작전사령관 4명이 있고요. 우리 얼라 쪽도 그 반다르, 스톰파이크 그 옆에 작전사령관이 4명이 있는 거죠. 자, 세 번째로 탑의 역할입니다. 적의 탑에 깃을 돌려서 5분이 지나게 되면은 파괴가 되는데, 파괴가 되면 그 탑에 불이 붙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파괴가 되고 나면 수장 옆에 있는 작전사령관이 하나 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즉 우리가 얼라이언스인데 호드탑을 두 개를 파괴해서 불타게 만들었다. 그러면 드렉타르 옆에는 두 마리의 작전사령관만 존재하겠죠. 원래 시작할 때 4명이었는데 2명을 파괴시켰으니까, 즉 두 개의 탑을 파괴시켰으니까. 이해되시죠? 자, 네 번째로 무덤의 역할인데요. 무덤은 마찬가지로 탑하고 똑같이 클릭해서 그 깃발을 클릭해서 점령하는 방식으로 동일합니다. 5분이 소요가 되는 것도 똑같고요. 무덤이 점령이 완료가 되면, 즉 5분이 다 지나갔고 완전히 우리 깃발 색깔로 돌아왔으면요, 싸우다가 죽었을 때 가장 가까운 무덤에서 부활을 하게 됩니다. 무덤이 아예 없을 경우에는 처음 스타트 지점에서 부활을 하게 되고요. 또한 깃을 돌려서 점령 중인, 즉 5분이 지나지는 않았는데 깃을 돌려놓기만 한 중간 단계의 무덤에서는 부활이 이루어지지 않다는 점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